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산과 동두천에서 엄청 유명했던 브랜드의 고급 빌라가 포천에도 생겼습니다. 유명세 때문인가요? 건축 중에도 계약이 되는 현장이에요. 한적하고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마트가 자차 3분, 초등학교는 도보로 8분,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자차 3분 거리예요. 이 브랜드의 고급 빌라는 오픈할 때마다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전작에 미비했던 부분들을 개선시키려는 노력이 많이 보여요. 코로나 시대에 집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위치도 중요하겠지만 실내의 디자인이나 품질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곳을 추천드려요. 옥상에 각 세대별로 전기와 수도까지 사용 가능한 루프탑 테라스가 있고 타입이 여러 가지이고 면적도 조금씩 다르니까 현장에 꼭 방문해 보시는 게 좋겠고, 4룸 타입은 계약이 다 끝났어요. 3룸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보여드릴 집은 4룸 타입이고 38평형 1층에 있는 모델하우스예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자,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곳이고요. 보시다시피 이 주변에 산이 많습니다. 숲이 많아서 공기가 굉장히 좋고 아주 조용하고 한적해요. 이쪽에 3개 동, 이쪽으로 4개 동, 이렇게 전부 7개 동이고요. 보시다시피 공사가 아직 많이 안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계약률이 90%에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집이 몇 개 남지 않았으니까 정말 멋지고 좋은 집 한번 생각하고 계셨다면 늦기 전에 꼭 방문해 보시기를 권해드려요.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보시다시피 아직 포장이 많이 안 돼 있죠. 여기 이제 포장은 다 깨끗하게 해 드릴 거고, 주차하시고 경사가 아주 약간 있습니다. 아주 약간 있어서 이동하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계단이 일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유모차, 카트, 캐리어 등등 이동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고 엘리베이터를 사용하기도 아주 편리해요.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 앞에 있는 이렇게 4룸 타입인데 이 집은 이미 계약이 된 집이에요. 3룸 타입만 남아 있으니까 더 늦기 전에 한번 꼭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자, 이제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디자인 아주 예쁩니다. 왼쪽 편에 이렇게 그 신발장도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천정도 다른 데하고는 좀 틀려요. 일단 이 조명도 틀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이렇게 위쪽까지 전부 수납을 다 만들어 드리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도 만들어져 있죠. 자, 이제 집 안에 들어가는 이 중문도요, 이렇게 비대칭 양개도로 되어 있는데 문도 디자인이 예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 안에 딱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복도 같은 형태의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역시나 여기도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보시다시피 천정의 디자인이 아주 멋있어요. 제가 조금만 걸어가 볼게요. 자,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방이나 뭐 이런 부분을 지나서 거실과 주방을 저쪽 끝까지 가시는 건데, 제가 뒤로 잠깐 돌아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중문을 좀 닫고 보여드릴까요? 좀 자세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자, 제가 뒤로 쭉 물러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 중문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복도 형태의 길을 따라서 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연결이 되는데, 자, 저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은 아주 큰 방은 아니에요. 좀 작은 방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이 정도 크기의 방입니다. 층고가 일단 굉장히 높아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층고가 높은 집들은 수납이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좀 쓰임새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층고가 높기 때문에 싱크대 상부장처럼 이런 거 한쪽만 설치를 하셔도 층고가 일단 굉장히 높아서 이득인 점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 방에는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 통 반짜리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뭐 이것도 안 쓰는 방은 끄면서 사용하면 되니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여기 전부 수입산 타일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이 타일도요, 아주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감각이 뛰어난 제품을 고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바닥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디자인의 타일 쓰는 곳 그렇게 흔하게 보신 적 없으시죠? 이 브랜드만의 좀 특징이랄까? 그렇습니다. 디자인이 일단 굉장히 예뻐요. 자, 그리고 이쪽 방에도 지금 이제 방이 하나 있죠? 자세히 보여드리면 저희가 방금 저쪽 방을 봤고 조금만 이동을 하면 이제 작은 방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 방은 먼저 보셨던 방하고 비슷비슷해요. 그런데 여기는 장은 만들어져 있지 않네요. 이 방에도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통 저희들이 집을 이렇게 보면은요, 저 위쪽에 있는 몰딩 있잖아요. 저 몰딩도 그냥 보통 평범한 제품 사용하는데 여기는 저런 몰딩들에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이 방은 DP 해놓은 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침대는 지금 싱글이거든요. 그러니까 슈퍼 싱글 하나랑 책상 하나랑 그리고 뭐 한 통짜리 옷장 이 정도는 충분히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쪽 방, 이쪽 방 보셨죠? 바로 맞은편으로 이제 마스터룸, 안방으로 쓰시는 공간이 있는데요. 자, 이 방이 정말 DP도 아주 멋스럽게 잘 해놨지만 디자인이 정말 너무 예뻐요. 보통 방에 저렇게 간접 조명 저런 식으로 넣는데 굉장히 드문데요. 여기는 아주 저런 어려운 시공도 많이 해놨고, 그리고 일단 샹들리에 이런 조명이 정말 아주 멋있게 보입니다. 저만 그렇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이 방은 지금 여기 가운데가 벽이고 이쪽하고 이쪽은 지금 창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보면 여기가 이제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인데, 화장실 층고마저도 정말 굉장히 높습니다. 바닥도 아주 예쁜 모양으로 되어 있고 욕조도 하나 들어가 있죠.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샤워 파티션은 따로 만들어져 있지는 않지만요. 만약에 이런 데서 나는 밖으로 물 튀는 게 너무 싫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샤워 커튼 하나 놓고 사용을 하시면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이런 아치 형태의 출입구를 따라서 이제 화장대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요, 드레스룸도 정말 괜찮네요. 그리고 드레스룸과 이 방에 이 타일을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는데요. 뭔가 분리된 느낌도 있고, 요것도 좀 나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여기 사이즈, 어우, 좋아요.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층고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 높은 부분까지 다 수납을 하시면은 일반 붙박이장보다 굉장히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야, 좋은, 넓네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차단하는 출입문은 없으니까 이거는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태까지 해가지고 방을 전부 3개 보셨는데, 제가 이 집은 포룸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 아치 형태의 출입구가 있는 곳이 있는데, 이곳을 보면은 여기가 알파룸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뭐 아이들 놀이방 이런 걸로 쓰셔도 되겠죠. 사이즈는 여태까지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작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조명이 들어가 있죠. 다이닝 룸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자리는. 그리고 거실과 이렇게 보이게끔 유리를 이렇게 시공을 해놨는데, 나는 이렇게 보이는 게 싫다 그러면은 좀 썬팅, 필름 시공 뭐 이런 거 좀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DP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놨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오픈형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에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공용 화장실이 사이즈가 참 좋네요. 바닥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선반, 파티션, 뭐 욕실 수납장 이렇게 전부 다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타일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집 천정에 보시면은 이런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힘펠에서 나오는 이런 건데요. 뭐 환풍도 되고 온풍도 이렇게 나와서 추운 겨울에 씻고 나서 약간 쌀쌀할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좀 많이 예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복도까지의 이쪽 공간은 전부 다 보신 거예요. 그러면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서 이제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 짜잔! 자, 여기가 거실이에요. 어우, 거실 디자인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거실과 연결돼서 자, 이렇게 주방이 있죠. 주방을 제가 이렇게 뒤로 약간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주방 수납 일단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식탁을 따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이 싱크대 높이보다 낮아요. 그래서 일반 의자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무릎이 들어가죠. 이쪽 편에도 무릎이 들어가니까 식탁으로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에서도 뭐 국 같은 거 식지 않게 끓여 드실 수 있게끔 1구짜리 하나 만들어 놨고요. 메인은 이쪽에 이제 3구짜리가 있겠죠. 후드도 여기 아주 시크릿 후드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제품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야, 여기 제품도요, 정말 좋아요. 이 도장 제품이거든요. 필름 제품이 아니라 도장 제품인데 여기는 무광으로 시공을 해놨어요. 이 무광이 보면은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아, 정말 이렇게 실제로 한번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뭔가 페달이 하나 달려 있는데 이게 뭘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음식물 분쇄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밖으로 음식물 버리러 나가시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싱크볼은 아주 큰 제품 돼 있죠. 사각 싱크볼. 그리고 여기 주방에도 환기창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거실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주방이요. 어우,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지금 DP 해놓은 것처럼 냉장고는 박스를 따로 만들진 않았지만 이쪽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스가 있는 거 없는 거 장단점이 있긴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없는 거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냉장고를 뭐 큰 거를 두 대 쓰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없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여기도 오픈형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 세탁실로 사용하시는 이 자리가요, 여기 보시면 어우, 턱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 10cm 정도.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흘러나오는 거를 많이 예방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세탁기는 저쪽에 놓고 건조기도 뭐 위로 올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요런 박스가 있는데 이 박스가 뭐냐면은 나중에 여기 보일러를 설치하면 밑에 배관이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배관을 가리는 제품이니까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서 시공을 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거실이요? 정말 예뻐요. 여기 만들어져 있는 이 창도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 저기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루버 셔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1층에는 저 루버 셔터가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2층, 3층, 4층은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 좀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설치된 샹들리에 정말 멋있죠? 굉장히 비싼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롤 스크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중에 프로젝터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집에서 영화 같은 거 보실 때 좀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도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창문을 닫고도 집 안에서 항상 깨끗한 공기로 숨을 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여기 거실의 제일 끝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디자인이요, 정말 환상입니다. 환상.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집은 다 보셨는데요. 제가 그 옥상 루프탑 테라스 한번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루프탑 테라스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다시피 옥상층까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운행이 되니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이제 또 이쪽 세대에서 쓸 수 있고, 이쪽을 보면 또 이제 이쪽 세대에서 쓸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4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4군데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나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루프탑을 각 세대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에 지금 한 세대 쓸 수 있고, 여기도 한 세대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도 또 한 세대 쓸 수 있고, 여기도 한 세대 쓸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지붕은 따로 만들지는 않고요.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어닝 같은 거는 이제 개별로 좀 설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각 세대별로 수도, 전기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드리니까 뭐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그냥 아주 루프탑에서 보면 조망이 좋아요. 다 보시다시피. 그렇죠. 아주 이렇게 시원시원한 이런 view를 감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